마지막 기회일 수 있는 올해에 생산성 향상에 다 같이 매진해야 될 때입니다. 안녕하세요. 팜스코TV 정영철입니다. 제가 유튜브로 한돈 농가와 소통을 시작한 지 벌써 1년 남짓 되었습니다. 제가 처음 시작할 때 한돈 산업의 패러다임이 변한다, 생산의 시대에서 생존의 시대로 바뀌고 있다 라는 진단을 드렸었고요. 그 진단을 드릴 때 말씀드렸던 가장 중요한 것이 중국의 ASF로 인해 국제 돼지고기가 중국으로 몰려가면서 국제돈가도 상승하고 한돈 시장도 한 2년 정도는 좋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이 ASF를 빠른 속도로 회복하게 된다면 2년 후에는 2019년과 같은 연평균 3,800원대 이하의 돈가가 형성되는 불황이 올 수 있으니 빨리 생존의 시대에 대비하셔야 됩니다 라는 메시지를 드렸었습니다. 한 1년 정도 지난 시점에서 과연 그렇게 움직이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돼서 오늘 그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중국의 ASF는 말씀드렸던 것보다 어쩌면 더 빨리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작년 하반기에 중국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것이 이미 80% 중반대의 돼지가 예전에 비해 회복이 되었다. 중국의 돼지가 처음 없어졌을 때는 절반 정도가 없어졌는데요. 그의 또 절반 이상인 80% 중반대까지 돼지 사육두수가 이미 회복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올해에는 ASF 발생 이전보다 돼지가 오히려 더 많아지는 수준까지 회복이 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돼지 사육두수가 많아졌다고 해서 생산두수, 돼지고기 수가 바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올해까지는 어느 정도 국제돈가가 높게 형성되고 세계 돼지고기가 중국으로 몰려갈 수 있습니다만 내년에는 그 효과가 완전히 사라지게 될 가능성이 없지 않습니다. 최근 중국 ASF가 변형되면서 다시 번지고 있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고요. 또 이것의 영향으로 중국의 돼지고기 수입량이 늘어나고 있다는 뉴스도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이 ASF 청정화를 목표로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ASF가 있음에도 돼지를 계속 키우고 확대하는 전략으로 가고 있고요. ASF가 변종된다는 것은 약독화되면서 돼지가 덜 죽는 방향으로 바뀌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해서 궁극적으로는 중국이 돼지 마리수를 회복하는 대세에는 영향이 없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세계 시장이 한돈 시장을 두드리고 돼지고기 수입 물량이 대폭 늘어나고 그로 인해 돈가가 하락할 요소가 있는 것입니다.
작년에 동가를 견인했던 동가가 그래도 아주 나쁘지 않은 4,200원 수준이었던 이유가 또 하나가 더 있지요. 코로나19로 인한 외식 소비의 감소, 그리고 가정 내 한돈 소비의 증가였습니다. 상대적으로 가정에서 요리해 먹을 때는 한돈을 먹는 일이 더 많았기 때문에 한돈 소비가 증가하고 그 때문에 또 우리 동가가 나쁘지 않았던 연평균 4,200원 선을 이상을 기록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중국의 국제 돼지고기 싹쓸이로 인한 수입량 감소의 요소가 없어지고 코로나19로 인한 한돈 가정 내 소비라는 증가가 요소가 없어지게 된다면 2019년 수준이 될 가능성도 상당히 있는 상황입니다. 연평균 3,800원 이하의 동가도 내년에는 우려를 해야 되는 상황인 것이지요. 생산비라는 관점에서는 어떨까요? 작년에 제가 처음 말씀드리면서 비육돈 한 마리 생산비가 평균 한 32만 원 정도, 대한민국 농장들의 평균 손익분기 동가가 3,700원대 정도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국제곡물가 상승으로 인한 것이기 때문에 배합사료 가격의 인상이 상황입니다. 이것이 뭐 어떤 한 가지 이유 때문이라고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지금 곡물가의 상승은 코로나19로 인한 투기자금의 원자재, 곡물 등에 의한 선물시장의 개입, 작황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발생하는 이유가 있습니다만 여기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이 바로 또 중국의 ASF 상황입니다. 중국이 ASF를 맞이하면서 정말 신기한 일이 벌어졌는데요. 돼지 사육마리수가 절반 가까이 줄어들면서 당연히 배합사료량도 줄어야 되는데 배합사료 생산량은 하나도 줄지 않았습니다. ASF로 인해서 죽은 돼지, 살처분된 돼지, 없어진 돼지의 대부분이 야외에서 자라면서 잔반이나 인근에서 자라는 음식물 부산물, 단미 곡물 원료들 이런 것들로 키우는 돼지들 위주로 살처분되고 없어진 겁니다. 회복되는 돼지는 어떻게 회복되고 있나요? 대형 계열 농장 위주로 잘 맞춰진 시설에서 배합사료를 먹는 돼지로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세계 돼지의 절반 이상을 키우는 중국이 배합사료를 훨씬 더 많이 생산할 수밖에 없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제까지는 세계의 돼지고기를 중국이 쓸어 담았다면 이제부터는 앞으로 계속 세계의 곡물을 더 많이 수입해서 배합사료를 만들 수밖에 없게 된 겁니다. 배합사료 가격이 50원 올라가면 비육돈 생산비는 얼마나 올라가게 될까요? 농장 총사료 요구율이 3.3 정도라고 가정해보면 50원 정도 사료 가격이 인상되면 비육돈 생산비는 마리당 19,000원 정도 증가하게 됩니다. 손익분기 동가가 220원 수준으로 올라갑니다. 3,700원대에서 3,900원대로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2019년 연평균 동가가 3,800원대에 불과했던 시기를 기억하실 겁니다. 내년에 연평균 동가 3,800원 이하의 시대가 온다면 대한민국 평균적인 농장들은 1년 내내 돼지를 키워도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가 오게 되는 것입니다. 올해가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올해는 아직 코로나19의 효과도 남아있고 중국이 돼지고기를 더 수입해야 되는 해입니다. 이 올해에 돼지 생산성을 더 올려서 손익분기 동가를 끌어내리고 미래 시대에 대비하지 않으면 정말로 양돈을 계속 지속하지 못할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절반 이상의 대한민국 농장들이 MSY 18도에 미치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어쩌면 마지막 기회일 수 있는 올해에 대한민국 한돈 산업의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위해서 생산성 향상에 다 같이 매진해야 될 때입니다.